벡스 대사? 귀찮은 거 하면 치웠네. 춤추고 있잖아. 좋냐? 샤코 빅토르 여민? 아, 님들 이거 벡스 말고 아카행이 아지르 오리아나 이렇게 하면은 이기거든요.
뭐 그러든가 말든가.
하지만 난 유튜버잖아. 빅토르? 덤벼. 아!
짜잔.
와달라고? 아, 근데 배에 가달라고? 나 근거리. 나 경험치 버리잖아. 미드는 개손해. 야, 너가 한 건 해라. 야, 너 경험치 먹고 가는 거 에바야. 도둑놈 있네, 도둑놈. 아, 대포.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정글 진짜. 너 난입이잖아. 이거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용싸움 하겠는데. 너 용전엔 오리아나 궁 뺐다. 이거 가야 돼. 오리아나 궁 없는 걸 근거로 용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거 쳐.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저 내려갔는데 오리아나가 나중에 합류했을 때 궁극기 들고 있었으면 큰일 났겠죠? 근데 미드에서 궁극기 빠졌으니까 라인 손해 보면서 로밍 가주는 거예요.
야, 너 난입인데 다 맞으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커직스가 2층을 했지. 아, 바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반응을 전혀 못하네. 미들로 만나 없다. 이번에 공 맞으면 죽는데? 난이 못 터뜨렸다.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연기 지렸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도 bottom이 잘하니까 숨꽃만이 있다. 본대보다는 그버가 혼자 있는 걸 노릴 것 같은데. 뭐, 카직스 여기 있네. 모데가 고렙이라 생각보다 할만한데.
제압되었습니다.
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루시안 볼까 했는데 용전이라 그냥 카직스 본 거예요. 아, 바보야. 뭉쳐만 있어주면 돼, 이거. 너한테 공을 써. 그래, 내가 왜 집을 안 가고 131 안 하는지 알겠지. 붙어 있어야 방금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다니까. 이거 우리 공 없잖아, 밀어. 우리 공 20초, 15초. 자, 이제 우리 공 돌고. 모대공 10초, 3억짜리 민다, 이거. 방금 게임의 이드, 우리 공 돌았다. 우리 공동무빙, 모대 공동무빙. 빼자, 이렇게 이드. 3억짜리니까 이제 이니시만 걸어주면 이깁니다. 이거 뒤로 가주면. 우리 하나 공 빠졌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저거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줘라. 지지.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고양이 더빙 영상은 그거 하려면은 생방송 못해. 둘 중 하나만 고르라면 뭐가 좋아요? 하나만 선택해. 생방송 자주 키면서 영상 자주 올리기. 고양이 더빙 영상 올리는데 지금보다 조금 덜 올리기. 골라. 거봐, 다 생방이라니까? 내가 다 알고 그러는 거예요. 고양이 더빙 영상 말투는 내가 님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마음 가득 담아서 만든 거고, 지금은 게임하면서 말하니까 좀 어려워요, 사실.
사의 협곡에 오신
님들 게임하면서 말하는 거 엄청 힘들다?
었습니다.
잘 안 돼. 그래서 더 까칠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 판테온이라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판테온 스킬 보고 찍어야지. Q구나, 오케이. W를 찍었을까? E를 찍었을까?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왔어? 어디로 왔어? 이거 왜 빈대로 앨리스 들어올 거 같지?
적 더블 킬.
라인을 어떻게 해야 좋을까? 야, 판테 6이야. 내 온라인 포기해줄게. 나 게임 망했는데 이런 거라도 뛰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데, 너칸. 앨리스 온다. 빼자.
적은 전설적
아, 앨리스. 이거 우리 팀 유일한 그랜드 마스터인데 이거 에이스 괴롭히기 미쳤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와, 전나가 공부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아깝다. 안 쓰고 잡을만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는 선 넘었지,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제압되어
너 진짜 실망이야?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갑자기 큰 소리 나왔어. 이즈 무시하고 가길래 깜짝 놀랐어. 안 죽으면 자연스럽게 먹었을 CS가.
전장의 지배자.
못 이루는 변수인데.
적이 미쳐 날뛰고
아깝다. 이즈 한 발자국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를 포기하지 못했구나. 한테 그것도 옳은 판단이겠네. 근데 나였으면 너 보암했을 거야.
포탑을
괜찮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끝나고 봐야 됩니다. 그대로 가면 매혹이 걸리기 때문에. 한때가 떨어졌으니까.
학살 중입니다.
살려줘봐. 큐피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노플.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저기 안 맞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태를 해줘야 됐나. 아니, 좋아. 잘 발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이겼지. 진영 가는 거 좋아. 앨리스 잡으면 변수 없어. 판테온 쳐. 나이스.
어, 가보자. 나 조냐도 있는데. 비읽고 닮은 여자 좋아합니다. 아, GG. 거봐, 나 슬로우 스타터라니까. 초반에 좀 못하다가 이제 방송 킨지 3시간 됐나? 딱 3시간 40분 됐네요. no death로 게임을 이기는, 근데 명예가 없는 야, 이 나쁜 놈들아. 다 죽어.